여러분들 진정한 자체 제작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자체 제작 아닙니까 여러분들? 제가 자체 제작했습니다. 유튜브 브랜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삼선 아시죠? 예, 사람들이 열광하는 바로 톰 브라운입니다. 거의 뭐 돌아다니다 보면은 교복 유니폼 수준입니다. 이 고가의 명품 브랜드가 왜 이렇게 짝퉁과 레플들이 판칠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물어보면은 야, 이거 톰브라운 짝퉁 아니야? 라고 물어보면은 아니야, 레플이야, 혹은 자체 제작이다, 홍콩 에스에이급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도대체 레플이 뭐길래 이런 식으로 자신감 있게 말하는 걸까요? 아니, 톰브라운 짝퉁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뭔가 이상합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레플을 검색 플랫폼에 쳐보시면 사전적 의미는 제작자 자신에 의해 동일한 방법이나 재료, 기술로 의해서 원작이랑 똑같은 크기의 제품을 재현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퀄리티가 좋은 카피 제품이란 뜻이죠. 그런데 왜 쇼핑몰에 검색하면은 이 개짭들이 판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십 년 전 카페 블로그가 유행할 때쯤에 디젤 매니아, 크르트트 등에서 사람들이 정품을 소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럼 자기 정품 소장을 자랑도 하고 뭐 정보 공유도 하는 거죠. 패션, 이 제품은 어떻다, 이 제품은 어떻다, 원단이 좋다. 그러다가 정품을 가지신 분들이 공장에 자기 제품을 맡깁니다. 그 당시 유행했던 브랜드가 뭐 지금도 엄청난 명품이죠. 디올옴무, 닐바렛, 뭐 마틴 마르지엘라 이런 식으로 명품들을 쭉 자체 제작을 합니다. 예, 퀄도 이제 굉장히 좋겠죠. 왜냐하면 정품을 샀던 사람이 자체 제작을 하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퀄도. 그래서 그, 그 제품들을 쇼핑몰에 팔다 보니까 어, 쇼핑몰도 커지고 레플이란 단어도 계속 상승을 했었죠. 그런 중에 타오바오 인터넷 쇼핑몰들이 활성화되면서 아, 이게 장사가 되는구나, 시장이 커지는구나 하면서 사람들이 정 판매자가 제품을 사서 소비자에게 바로 넘깁니다. 실제로 제가 레플을 며칠 전에 샀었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렸습니다. 받는데 개짭인데 말이죠. 봉지에 옵니다. 봉지에. 그리고 이제 보통 홍콩 오이엠이니 스탁이니 이게 어려운 것이 뭐냐면은 한 벌을 만드는데 한 마가 든다.
한 마가 든다 하면은 백 벌을 만드는데 백 마가 들지 않겠습니까? 그럼 백 마만 딱 줍니다. 그 원단이 남지가 않죠. 그 남은 원단도 공장에서 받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빼돌리는 게 절대로 쉬운 것이 아니다. 한마디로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왜 잘 팔릴까요? 그것은 바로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 명품을 십분의 일 가격, 오분의 일 가격에 사니까, 아, 난 명품을 퀄리티도 좋은 거에 샀고, 또, 아, 만족도 하고 난 패션에 신경 쓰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실제로 면밀하게 따지다 보면은, 따지고 보면은 부자재죠. 부자재란 무엇이냐? 부, 저, 부로 들어가는 자재들입니다. 뭐, 단추라든지, 지퍼, 색상도 맞춰야 되고요. 특히 혼용률. 혼용률이죠. 혼용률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실제로 레플 사이트에서 엠씨엠, 가방 원단을, 남은 가방의 원단을 몰래 빼돌려서 만들다가 회장한테 걸려서 징계도 먹고 계약도 끊기고 하는 그런 불상사가 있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여기까지, 어, 브랜드 이야기였고요. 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브랜드였습니다.